어? 선배님 먼저 드십시오.
아, 이거 국물 여기다 뿌려서 먹는 게 맛있는데.
뜨거워.
좀 더.
아유, 면이 좋은 거구나.
우리 한 15분이면 끝날 텐데 괜찮아? 욕하지 말아야겠네? <laughs>
라이브 라이브.
너 괜찮겠냐?
크던데?
우리는 괜찮은데 너가 문제인데?
왜 내가 왜?
김태균 선수 때문에
내가 왜?
나는 이게 분점이 생긴 걸 몰랐네.
유명한데요? 여기?
어?
유명한데요?
이게 양양에는 되게 유명하지, 양양에.
강원도의 장칼국수가 특히 유명하다고 해서.
장칼국수.
해장 제대로 되겠네, 선배. 예?
일단 장칼국수 2개랑 콩국수 하나 주시고요.
네. 네. 예.
태균이 콩국수를 먹어보고 결정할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명태는 명태가 들어있는 건가? 예?
그럼 명태가 들어있겠지.
선배님 그거 우리 모밀 먹을 때 그거 나오는 그 명태회 그거요?
막국수야? 모밀이야? 뭐야?
<laughs> 맞아요. 그 막국수 먹을 때 나오는.
그 명태. 근데 그 명태가 들어있는 건지 아니면은 우리 그 명태찌개 나오는 그 명태가 들어가 있는 거야?
네. 아, 그 명태 식혜가 있는 거예요.
명태찌개가 어딨어?
명태찌개가
명태찌개 있잖아요.
생태찌개, 동태찌개 아니지 명태찌개.
생태찌개, 동태찌개라고 하잖아요.
저, 그 얼음물 좀 주세요, 하나.
얼음물 있을까요?
아,
보통 칼국수 파는 데는 수육도 있고 좀 이러던데.
아니야.
감자전 있더라고요. 감자전.
쌀이 밝아서 쌀이.
감자전 관심 없으시구나.
대꾸도 안 하잖아. <laughs> 관심 없으면.
장칼국수 고추장 칼국수 이런 거죠?
그 장을 넣어서.
고추장국 이런 거.
그래서 걸쭉하잖아.
그다음에 콩국수 하나?
예?
이거 2개인데요?
이거 두
아니,
뭐 두 개 했어?
예?
에? 네.
두 개 했어?
네, 그죠.
난 뭐 하나 했지?
에?
예?
송이는 아니야?
네, 송이는 아직 장칼국수 두 개랑 송이 하나.
아.
아니, 콩국수 하나.
먼저 먹어.
에이.
촬영 중지. 저 바람 좀, 저 이 기분으로 지금 못 먹겠어요, 저 지금. 아.
선배님
나눠 드세요.
너무 뭐라고?
나눠 드세요. 금방 해주실 텐데.
알겠다?
뭘?
딱 보니까 면이 좋아. 얇아갖고 이거 봐. 탱글탱글해요. 면이. 색깔 봐. 감자 칼국수야? 면 감자면인가?
감자 들어간 것 같지?
감자면인가 보다.
그지? 색깔이.
색깔이 달라요.
맛봐봐.
앞치마 드릴까요?
<laughs>
이게 원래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이거 아니잖아.
맞아요. 맞아.
네 몸이 이상한 거야. 이쁘다, 야. 원피스로 이러면
주엽아, 밥은 먹었니?
볼만하다 진짜. 먹어봐.
뭐 다 이런 거지 뭐.
아, 이거 국물 여기다 뿌려서 먹는 게 맛있는데.
뜨거워.
좀 더.
아유, 면이 좋은 거구나.
맛있지?
왜 이러지? 뭐가 쫀득쫀득한데 되게?
그 막 밀가루 냄새 안 나고.
되게, 예. 되게 쫀득쫀득해.
제가 주문을 잘못해갖고 본의 아니게 현주엽 씨도 먹방을 보고 계시네요.
야.
<laughs>
와, 이거 면 죽이네, 여기.
많이 먹어.
진짜 감자면이에요?
사장님 오시면 한번 여쭤보세요.
물어봐봐. 면이 맛있어.
근데 왜 홍합은 안 들었지?
이거 그냥 장칼국수.
아, 그냥 장칼국수요?
매콤해?
아니요. 그렇게 매콤하지도 않아요.
괜찮아?
예. 고추장이랑 고춧가루랑 비율이 고추장이 좀 더 세. 그죠?
콩국수가 먼저 나왔네요. <laughs> 칼국수도 하나 더 나왔습니다.
사장님, 여기 양양이랑은 어떻게 돼요?
그 아는 형님이 하시다가 이제 연세가 많아가지고 이제 안 하시고 제가 한 지가 꽤 됐어요.
네. 네. 거기 이제 안 하고 여기만 하시는 거예요?
아, 양념도 해요.
양양도 해요?
네, 딸이 하고.
이거 면 감자면이에요?
아니에요.
그 무슨 면이에요 이거?
그 밀가루만.
밀가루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예, 쫀득거리냐?
쫀득거려요? 숙성을 잘 시켰어.
아, 숙성면이구나.
그리고 많이 치대고.
손이 많이 가는 거네.
예.
사장님, 저는 왜 홍합이 들었어요?
저 거기도 홍합 들었어요. 제가 홍합 서비스도 넣었어요.
아, 진짜요?
홍합이 훨씬 시원해.
아, 있네.
왜냐면 맛있게
감사합니다. 예.
네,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이거밖에 없어 설탕?
예, 감사합니다.
아니, 괜찮아, 뭘. 사장님, 콩국수 국물 한 컵만 주시면 안 돼요?
설탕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콩국수 국물 드릴게요. 어떻게든 맛있게 드시려고.
아, 콩국물 좋다. 아우, 좋아. 이거 좀만 기다려봐. 아. 딱 그 맛이야. 장칼국수.
딱 그 맛이 뭡니까?
응?
야, 이거 매콤한데? 근데 왜 아니라고 그래?
저는 안 매운데요? 저는 장찌개 뭐 이런 거, 장칼국수 이런 거를 잘 안 먹어봤어요, 선배님.
이 강원도가 장칼국수 유명해. 그래서 저기 스키장 쪽이나 그런 데도 있고.
아, 추울 때 먹으면 대박이겠다, 선배님.
어?
추울 때 스키 타고.
그렇지.
콩국수 좋네. 저 콩국수 많이 하잖아요, 제가.
콩국수 국물 좋지. 언제부터?
어렸을 때 우리 초등학교 때 운동하면은 여름에 부모님들이 운동할 때 이제 와서 간식해줘요. 근데 콩국수 해주시는 분들 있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니까 솔직히 그때는 콩국수 해주는 학부형님이 별로 미웠어.
치킨이 더 좋았어?
치킨, 뭐 피자 막 이런 거, 뭐 이런 게 좋았지 콩국수 이런 거는 막 그랬어. 근데 이게 성인 되니까 맛있더라고요. 이게 맛이 느껴지는 거예요. 되게 고소하고 막 이런 게.
근데 콩국수 해주는 게 밉기까지 했어?
아, 미웠어. 칼국수면은 처음 먹어보네. 콩국수에.
아, 국물이 조금 더 걸쭉해도 좋을 것 같고, 근데 내가 더 걸쭉하면 매워서 못 먹겠다. 아, 이게 여름에 땀 뻘뻘 흘리고 한 그릇 하거나 겨울에 추울 때 있잖아. 이거 먹으면은 진짜 좋지.
감자전도 한번 잡숴보시죠. 감자전도 유명한.
에이, 감자전 같은 건 저희 좋아해요. 하나 해주세요. 네. 벌써 다 먹었네?
선배, 홍합 없어요?
너 아까 다 줬잖아. 난 맛도 안 봤어.
홍합.
저희도 다 같이 봤는데 지금.
아니. 오. 아.
저거 먹었으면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제가 두고두고.
홍합이 좋네. 시원해, 국물이.
아우. 우리 한 15분이면 끝날 텐데 괜찮아?
뭐 실시간으로 다 되죠 뭐.
욕하지 말아야겠네? <laughs>
라이브 껴, 라이브.
저희는
너 괜찮겠냐?
키던데?
우리는 괜찮은데 너가 문제인데?
왜 내가 왜?
김태균 선수 때문에.
내가 왜? You are English? I'm a student.
<laughs> 콩국물을 좀 달라고 그러고 설탕을 좀 달라고 그래서 하나만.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야, 콩국수는 설탕이야.
아, 당뇨 걸리겠어요. 이렇게 많이 넣으세요.
난 맛있게 먹는 걸 좋아해. 아, 저 감자전. 어이구야.
오.
감사합니다.
저 콩국물 좀 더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럼 더 드리세요. 어머, 콩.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되죠, 선배님?
가위 달라고 그러면 되지.
네, 사장님! 아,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가위는
죄송한데 가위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야, 하고 많은 거 중에 그 국물에 어떻게 손잡이가 들어갈 수가 있냐? 반대로 빠진 것도 아니고. 얘 진짜 타고났나 봐. 또 기준은 이씨 자르는 거냐?
그럼요. 정확히 16등분 하고 있습니다. 자.
12등분인데?
예?
12등분인데?
선배님이 지금 하도 마음이 급하신 것 같아가지고 한 줄을 안 했어. 지금.
이거 봐. 차이 봐봐. 이거랑 이것도 하나. <laughs>
야, 쫀득쫀득하다.
뭐 콩국물을 이렇게 많이 드세요?
아, 콩국물이 맛있어가지고 사장님.
예.
예.
애가 좀 이상하죠?
예.
예.
이거는
<laughs>
<laughs> 아니 이건 감자하고 뭐 들어가요?
감자 전분, 호박.
전분. 그럼 이걸 만들다가 이게 면이 되고 전이 되는 거예요?
아니지, 면이 안 되지.
아니, 그냥 없다고 생각하세요. 예.
아니 면에 감자를 안 넣는다니까 왜 이렇게 우기시는 거예요? 밀만 들어간다.
아까 거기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가신다고 그랬잖아요.
안 들어간다고 했어?
아니 뭐 귀등으로도 안 들으세요.
물어보고 자기 할 일 계속 하더라고. <laughs> 했다가 나가는 거야. 아무 아예 신경을 안 쓴 거야.
<laughs> 내가 법이다!
나한테 당뇨 걸린다며. <laughs>
<laughs> 이게 많잖아요.
다 섞은 거야?
네. 왜요? 알아서 녹는 거 아니에요 이제? 와.
진짜 뭘 갈았나 봐. 갈고.
콩국물?
예.
순수한 콩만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콩만 갈은 거예요?
예, 예.
아, 무슨 콩이에요?
메주콩.
메주콩.
메주콩 메주 만드는 거야?
예, 예, 메주 만드는 거예요.
오, 그걸 이렇게 만드는 거야?
난 콩국물을 된장 청국장콩이라고 했나? 된장콩이라고 했나? 뭔 콩이라고 했지? <laughs> 아니 뭔 콩이라고 했지? 아, 잠깐만, 아까 분명히 다른 콩이었는데 일반 콩은 아니었어.
메주콩.
메주콩.
가자.
아씨, 가기 싫은데.
누가 좀 남아줄 사람 없어?
중독 걸리게 만들어 놓고. 어? 면이 일단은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식감도 부드럽고 찰진 느낌. 예, 근데 이제 국물은 진짜 이거 해장하기 좋다. 이 콩국수는 제가 워낙 콩국수를 좋아하는데 이 메주콩을 이게 <laughs> 쓰다 보니까 여름에 먹으면 정말 별미로 시원하겠다. 자, 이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